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중고차의 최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요새 너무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죠. 기아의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오늘 가져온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차량, 요새는 물량이 좀 있지만 코로나 때는 피 붙어가며 팔리던 인기 차량입니다. 자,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사륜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배기량 천육백 씨씨라 세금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죠. 자, 용도 이력 없고 미세 누유 하나 없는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차량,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 하단에는 자, 이렇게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중앙부로 오시면은 네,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번호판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휠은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는 네, 트레드 네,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화사하고 세련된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를 보시면은 퀼팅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특히나 이 퀼팅 무늬가 고급스러움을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도 이렇게 새들 브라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이렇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측면에 보시면은 차선 유지 보조와 전동 트렁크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촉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 뒤쪽에는 자, 이렇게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차선 유지 보조 드라이브 와이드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깜빡이를 넣으면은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룸미러는 frameless 타입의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자, 그 상단에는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장치를 보시면은 반은 터치고 반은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직감적이면서도 사용하기 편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자, 운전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쏘렌토 차량은 이 공조기 방향이 상단에도 있지만 하단에도 있어서 겨울철이나 여름에 이제 허벅지나 무릎 쪽에 덥거나 추울 때 이렇게 하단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추위와 더위를 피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어 레버는 다이어식 기어 레버 들어가 있고, 하단에는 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선택을 하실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누르면은 터레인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now, mud, sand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열선 핸들과 오토 홀드, 경사로 속도 제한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키는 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보시면 자, 이렇게 walk-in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륜 모델이라서 자, 이렇게 상시 사륜 견인 방법 스티커 붙어 있습니다. 뒷자리 보시면은 뒷자리도 사용감이 거의 없어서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염이나 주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에 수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곳곳에서 수납 공간이 많아서 컵홀더도 있고 그 밑에도 있고 패밀리카로 쓰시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뒷자리 타봤을 때도 네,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네, 무릎 두 개 반 정도 나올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뒷좌석에 앉았을 때 일 열 시트 뒤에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유에스비 충전 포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은 십이 볼트 단자와 이백이십 볼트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상단이 아닌 여기 하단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아, 역시 현대기아는 진짜 공간 뽑기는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아, 적재 공간이 너무 넓어서 옛날에 그 중형 에스유브이보다 훨씬 넓어져 가지고 진짜 이 정도만 돼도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짐을 많이 싣거나 긴 짐을 실으실 때 여기 보시면 틸트 버튼이 우측에 있어 가지고 누르시면은 이렇게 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캠핑하실 때 쓰실 수 있게 십이 볼트 단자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가져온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차량 기간 한정 유튜브 특가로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하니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